끝나고 갖고 와.
어. 일단 해야지. 다음 판부터 해야지 뭐.
승진아, 카메라 좀 찍어주라.
네.
그냥 진짜 남는데 그냥 하면 돼요?
형 한번 미드필더 하시죠 형님. 근데 공격하고 싶어.
다 하고 남는 거 쓰겠습니다.
여기 여기 어 여기 미드필더 하시라 그래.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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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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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미드 미드. 그래. 야, 공 빨리. 오케이, 좋아. 맞아. 어. 어. 다 찍고 있다. <laughs> 맞아, 감독 말 들어. 오, 야, 좋은데? <laughs> 좋아, 좋아. 야, 겹친다, 겹친다.
카메라 누가 보고 있는 건가?
아, 꺼놨어요.
사이드 있다. 한 명 가야지. 때린다. 와! 들어갔을걸? 잘 찼다. 잘 쳤어, 잘 쳤어. 아, 뭐하냐고, 오정우. 아, 오정우 탓이야, 다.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야, 찍혔다, 찍혔다. <laughs> 야, 찍혔다, 찍혔다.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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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찍었어, 찍었어, 찍혔을걸? 이런 팀. <laughs> 오. 오,
높아, 높아, 높아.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정당한, 정당한 몸싸움. 제가 괜찮아? 제가 미안해. 제가 미안해.
재혁아, 강해지라고.
아야, 그건 멀었다. 미안하다.
오, 오, 오. 온다. 아우, 씨. 아, 쏘리. 싸워주고. 해, 해, 해. 감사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할게요. 아, 안 보여, 안 보였어, 안 봤어. 일로, 일로, 일로. 아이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아, 깜짝이야, 씨. 오, 가, 가, 정우 가. 아니, 정우래. 때려봐, 경태야. 아, 아, 미안, 미안. 아, 힘들어. 머리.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어, <laughs> 야, 미는데? 어? 두 시, 두 시. 아, 힘들어 죽겠네.
좀 들어가. 저 들어가, 들어가.
우리 중앙선까지 붙어도 돼, 재혁아.
어? 와! 아, 민준 nice. 민준아 좋다. 죽여, 죽여. 죽여버려.
좀 올려요 형. 너무 벌어져요.
죽여, 죽여. 아, good, good.
여기 여기.
아, nice. 때려봐. 압박해. 천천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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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했어, 민준아. 때려! 어이, good! Nice! 오! <laughs> 호날두야, 호날두, 호날두. 일단 우겨. 안 불만 해라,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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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알아서 할게.
가운데 가운데. 아,
경태야. 오, nice good. 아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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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laughs> 좋다, 윤성아. 골 좋아. 어. <laughs> 말 안 들어. 제가요? 정말 내가 할게. 한 번 더. 아, good, good. 때려봐요. 때려봐. 아, good. 받아먹어.
내려와 내려와 내가 내려와. 내려와
Nice. 천천히, 명철.
기다려, 기다려. 성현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뒤에 있어, 우리 있어. 아이고. 싸워. 오, 오. 강하다, 강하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나이스! 주가 이제 줘! 줘! 오! 한 명 가야지!
어딨어, 어딨어? 야, 아무도 없어!
한 명 가! 아이고.
아! 쏘리, 쏘리, 쏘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끝까지, 끝까지.
아, 나이스. 오.
마무리.
아. 아, 어쩌, 아니, 아니, 어쩔 수 없어. 수비, 수비, 수비. 잘했어. 뭐하냐고. 수비 뭐하냐고. 불면해, 불면. 불면해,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다. 아이, 뭐야. 가! 아빠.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셋 중에 한 명만 내가 올라가. 여기 한 명 있어. 헤이!
다시 줘도 돼, 다시 줘도 돼. 안 되면 줘. 제발. 아이고. 내가 더 줄게, 내가 더 줄게, 내가 더 줄게.
헤이 헤이 헤이.
때려봐.
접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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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는 거 기다려.
아, good! 바, 저런 거 받아 먹어. 온다, 뒤에 온다. 태어나! 아이고, 힘들어, 씨. 어? <laughs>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해, 해, 해. 야, 찍고 쳐, 찍고. 나 주면 안 돼. 가운데로 해, 가운데로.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 <laughs> 해, 해. <laughs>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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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나 헤딩 못해, 나 헤딩 못해. 뭐 하냐고. 어우. 헤딩 못해, 헤딩. 화이팅! 망했다, 망했다. 헤이, 헤이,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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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야, 좀 불면해. <laughs> 온다. 아, 저 받으러 가줘, 받으러 가줘. 가, 가, 올려, 올려, 올려. 좋은데? 들어가, 안으로 가. 나이스, 나이스. 다시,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성일아, 너가 와야지. Good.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시- 신발만 안 들어. 네, 하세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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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해, 윤성아, 윤성아, 윤성아. 아, 뭐야. 뭐야.
동현이, 동현이, 동현이.
야, 뭐 이렇게 수비가 없냐? 야, 수비 좀 봐라. 그니까 다 올라가지 말라니까? 한 명은 있어, 그냥. 안에. 그러니까 아니야, 올리지 말고 그냥 중앙에 한 명 있어. 올려서 뭐해? 사람이 없는데. 천천히 해, 천천히. 야, 이제 채워줘, 채워줘, 채워줘.
형, 조금 더 있어야 돼.
채워, 채워, 채워.
라인, 라인. 주혁이, 주혁이. 형, 형, 형. 압박, 압박, 압박. 다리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힘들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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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거기 박아야 돼. 여기, 여기로, 여기로.
달라며요. 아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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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킵, 킵. 온다, 온다, 온다. 뒤에 있어요, 뒤에. 와, 왔어, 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good. 이제 와, 이제 와, 이제 와. 가운데 이거 와. 핸들, 핸들. 올리면 안 된다니까. 내려오지도 않은데. 그냥 한 명 있어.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제발. 진짜 혼자 하잖아. 명철이 혼자 하잖아.
정우가 하고 싶대요.
혼자, 혼자 힘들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올리면 안 돼. 그러니까 미드 세 명이면 그냥 한 명은 내려와 있으라니까?
네, 있을게요.
어, 있어. 그냥 가지 말고. 내가 좀 나갈게.
야, 여기 여기.
아우, 뛰동다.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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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야, 안, 안 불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성찬이 던져, 성찬이 던져, 성찬이 던져. 분명 올라와, 분명 올라와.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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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앞으로 가자, 앞으로 성찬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재영이 나와, 재영이.
나 뒤로 갈게. 앞으로 막아. 천천히.
야,
헤이.
저기.
바로 차. 어이.
성찬아, 공 받을 수 있는 데가 있어야지. 헤이, 헤이, 헤이. 불편하지.
아, 괜찮아. 어, 좀.
근데 비싼 거라서 다르긴 해요.
어. 그래, 안 나가도 돼. 아파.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우리도 천천히 해야 돼. 우리 이기고.
가지마, 가지마.
어, 천천히, 천천히.
좋았어. 때려.
정우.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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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리턴.
올려봐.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아이고. 헤, 명철. 헤. 아이고. 좋다. 때려봐, 명철아! 때려! 아. 야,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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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공 내려간다고. 빨리 가라.
다 끝내.
어, 공 내려갔어.
웅성 하고 싶은 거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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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뒤에 있다. 아, 미안. 천천히, 천천히. 봐봐. 아, good. 천천히, 우리 많아, 우리 많아. 해! 해. 아, 미안. 경태야. 경태 미안. 호호. 경태! 태연아! 아! 헤이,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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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헤이. 민준아.
현우야!
Good! 명철아! 명철아! 명철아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오, 살려!
가운데 줘, 가운데.
올릴걸, 올릴걸. 쏘리, 쏘리.
야, 뛰어!
아이고! 어?
야, 야! Nice, nice.
어, 좋은데? 헤이! 흘려도 돼, 흘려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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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리버스맨. 헤이! 때린다. 영철아, 공격 한번 가자. 헤이, 윤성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래도 많이 안 났다. 많이 안 쪄서. 어? 많이 안 쪘다. 야, 껐어?